끌고 나와서 릴리즈 포인트에서 얼마만큼 잘 전달을 해주느냐. 어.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박종윤의 기선제압 투런 홈런이 나옵니다. 이 대 영으로 롯데자이언츠
열어봤습니다.
바깥쪽 밀었습니다. 좌익수가 따라붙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을 손아섭이 넘겼습니다. 좌측 담장을 넘기는 손아섭 솔로 홈런, 추격의 솔로 홈런.
자, 좌측이죠. 하나 높게 뜹니다. 큰 타구 좌측 펜스 넘어가냐, 넘어가냐. 마지막에 잡지를 못했고요. 완전히 빠졌습니다. 황재균은 이루 돌아와서 삼 루까지 루상의 주자 두 명 모두 홈으로 들어오고 삼 루 삼 루 삼 루 네.
잡았다고 판단했습니다. 뭐
자, 결국 홈런이 됐습니다. 스리런 홈런 황재균.
들어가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지금 그래 보이는데
자, 몸쪽 당긴 타구 오른쪽으로 쏘아올렸고 우익수 뒤로 이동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장성우의 투런 홈런. 스코어 구 대 팔 한 점 차. 다시 턱밑까지
김대우 선수는
김대우의 타구, 장쾌한 타구 오른쪽 높습니다. 뻗습니다. 넘습니다. 김대우 투런 홈런.
김대우, 자, 높게 떴습니다. 좌측입니다. 자, 좌익수 뒤로, 자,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자, 좌측 담장 그대로 넘어갑니다.
아, 예.
김대우 자신의 두 번째 홈런을 뽑아냅니다. 아, 김대우 선수가 바로 이런 이런 힘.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가는 스리런 홈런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 쪽 크게 크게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전준우의 동점 솔로 홈런. 아, 전준우의 본인의
있습니다.
이제 삼 구 쳤습니다. 좌측 높이 뜹니다.
아, 커요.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홈런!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정훈의 홈런. 자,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큰 홈런이 나오는군요. 좌측 담장 넘기는.
과감하게 걷어올린 타구 좌중간 멀리 뻗습니다. 여전히 타구가 살아있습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자, 최근에 친정팀을 상대로 해서 비수를 꽂는 다른 선수들이
그날 그날 다르거든요.
예. 잡아당겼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측 갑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정훈 선수의 동점 홈런. 바로 롯데가 쫓아갑니다. 삼 대 삼 동점. 올 시즌 자신의 이 호.
풀카운트입니다. 주자는 뛰고 타자는 타격을 했는데 왼쪽 높게 떠갑니다.
아. 큽니다. 커요.
담장 쪽이고요.
커요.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네.
김대우의 시즌 삼 호 홈런, 투런 홈런으로 기선을 제압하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장원삼의 초구를 끌어당깁니다. 왼쪽에 멀리 담장 쪽 담장 넘어갔어요. 넘어갑니다. 신본기의 투런 홈런.
장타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예요.
초구부터 공략하죠. 큼지막하게 잘한대요.
어, 이거 넘어갑니다.
간다! 간다! 넘어갑니다! 김대우 시즌 사 호 홈런. 야, 지난주 홈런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자마자
지금 낯선 투수를 만나서 롯데 타선은 전혀 적응하지를 못하고 있단 말이죠.
자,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전준우 좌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기록을 합니다.
오 번 타자 박종윤 선수입니다.
자, 초구, 자, 잡아당겼습니다. 자, 우측에 크게 크게 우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아, 넘어갔어요.
박종윤 석점 홈런. 삼 대 오로 리드를 잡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초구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자, 우익수 위주로 타구가 생각보다 멀리 뻗어나갑니다. 우익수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을 넘어가는군요.
네.
낮은 공을 걷어 올려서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박종윤 기선제압의 투런 홈런, 시즌 세 번째 홈런을
처음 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네요.
몸쪽 붙여봤는데요. 중견수 뒤로 이동합니다. 자, 넘어올려 또 중견수 뒤로 넘어갑니다. 스리런포 터뜨리는 손아섭. 시즌 이 호
가 됩니다. 타석에는 전준우 퍼올렸습니다.
아, 지금 넘어갔어요.
왼쪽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로 이동, 여전히 타구가 살아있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전준우의 투런 홈런 해드리고 있습니다. 변화구를 기다렸다 쏘아 올렸습니다.
아, 지금 커요.
왼쪽으로 높게 뜨는 타구, 좌익수 뒷걸음질 담장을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손아섭의 동점 솔로 홈런. 위력. 바깥쪽 빠른 공을 때렸습니다.
아, 커요.
왼쪽으로 쏘아올린 타구 계속해서 뻗어갑니다.
넘어갔어요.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역전 투런. 스코어 삼 대 이. 이 구 바깥쪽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이동.
아, 커요. 넘어갔어요.
타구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넘어갑니다. 강민호의 추격의 솔로 홈런. 한 점을 만회하는 롯데자이언츠.
외곽 공을 때리는 것이 더 확률적으로 그렇죠.
어, 밀었습니다.
지금처럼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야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강민호의 솔로 홈런, 균형을 강민호가 무너뜨립니다. 삼 대 이로 롯데자이언츠가 역전에 성공.
공격 내용을 보여줬거든요. 어,
자, 강민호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어.
기선제압의 솔로 홈런 강민호입니다. 시즌 네 번째 홈런, 기선제압의 솔로 홈런으로 장식하는 강민호. 일 대 영으로 롯데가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이 구를 받아쳤습니다.
자, 큰데요.
우중간 크게 날아갑니다. 우중간, 우중간, 우중간 넘겼습니다.
야,
시즌 네 번째 홈런, 솔로 홈런으로 장식을 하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강민호.
자, 초구 받아쳤습니다. 자, 중견수 뒤로 이동. 자, 크게 크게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강민호의 석점 홈런.
오늘 경기 첫 타석 안타, 큼지막한 타구 왼쪽 높은 포물선 계속해서 날아갑니다. 넘어갔습니다. 황재균의 솔로 홈런.
스로우이기 때문에 아, 잘 맞았어요.
중간 높게 뜹니다. 우익수 따라줘. 펜스 근처 마지막 넘어가느냐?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장성호. 시즌 이후 삼 대 영 앞서가는 롯데입니다.
자, 나름
사 구 우측 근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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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스리런 박종윤.
아,
야, 게임이 기가 막히게 전개되네요.
됐습니다.
오. 자, 잡아당겼습니다. 우측에 큰 타구 크게 크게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아, 넘어갔어요.
동점 석점 홈런 장성호입니다.
홈런 더비에서도 세스페데스가 우승했습니다만 멀리 가는 타구고요.
네.
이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남아있는 롯데 팬들에게 마지막 희망을.
롯데자이언츠가 성공을 했고, 자, 걷어올린 타구 힘이 실려 있습니다. 좌익수 타구를 쫓습니다. 여전히 타구가 살아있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황재균 선수 어, 내일 다시 일 번 타자 가야 될 것 같네요.
바깥쪽을 끌어당겼습니다. 좌중간 큼지막한 타구 계속해서 날아갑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영의 균형을 깨는 강민호의 스리런 홈런. 스윙 탈삼진을 기록했습니다. 잘 맞힌 타구 왼쪽 갑니다. 좌익수 뒤로 넘어갔습니다.
자, 결국에는 전준우 선수가 올스타전 때 송창식 선수한테 홈런을 쳤.
트라이. 빠른 공 왼쪽으로 갑니다.
큽니다.
자, 타구의 위치를 놓쳤고 계속해서 뻗어가는 타구 넘어갔습니다.
자, 홈런이에요.
지금 조동화 선수가 순간적으로 타구 위치를 놓쳤습니다만 멀찌감치 까마득하게 날아가면서 간...
가지고
어. 용덕한의 타구가 왼쪽으로 높게 담장 쪽 넘어갑니다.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용덕한 시즌 첫
아.
황재균의 타구 왼쪽에 큼지막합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아, 제대로 맞았어요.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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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중간 넘어갔습니다.
네.
우중간을 넘어가는 손아섭 균형을 깨트리는 솔로 홈런이 나옵니다.
네.
많이 맞고 있단 말이죠.
홍상삼이
초구 잡아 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오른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박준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동점 투런 홈런을 때려.
던지고 있습니다.
육 구 오른쪽 큰다죠.
아, 큰데요.
크다! 간다! 간다! 홈런! 스리런 장성호! 야, 여기서 풀어주는군요. 시즌 사 호 확실하게 도망가는 롯데자이언츠. 이 구 좌측, 자, 좌익수 뒤로 이동 넘어가냐? 넘어갑니다. 손아섭 시즌 칠 호 뺏겼던
이 구 잡아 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 넘겼습니다. 화려한 복귀 신고식.
맞췄습니다. 우측 갑니다.
야,
쭉쭉쭉 뻗어갑니다. 박종윤 선수의 역전 만루포가 터집니다. 시즌 자신의 홈런이 만루포가 되는군요. 순식간
주자 뛰죠.
뛰었습니다.
아, 잘 맞았어요.
좌측 갑니다. 강민호입니다.
네.
강민호입니다. 드디어 강민호 선수가 팔월 달에 홈런포를 만들어냅니다. 시즌 자신의 팔 홈런이 귀중할 때 터집니다.
빠른 공 걷어올렸습니다.
아, 지금 커요.
왼쪽 코너 힘차게 뻗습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아, 넘어갔어요.
정훈의 동점 솔로 홈런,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높은 공 잡아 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을 넘겼습니다. 좌측 담장을 넘기는 추격의 투런 홈런 강민호입니다. 강민호의 추격의 투런
어 커요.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가는 정훈의 솔로 홈런, 반격의 솔로.
빨리 가, 가져가면 어떻겠느냐. 커요.
이제 이 구 받아쳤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가운데 담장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박종윤의 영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투런 홈런이.
높은 공을 찍었습니다.
아,
높게 떠서 왼쪽으로 갑니다. 바로 추격의 투런 홈런. 강민호의 투런 홈런. 삼 대 이 추격하는 롯데입니다.
앞으로 그런 그 관리 문제 이런 것들도 잘 생각해야 될 게, 아, 큽니다.
왼쪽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
네.
이번에도 또다시 담장 쪽 껑충 뜁니다만 넘어갔습니다. 솔로 홈런 정훈. 정훈의 시즌 오 호 홈런이 터지면서 오늘 장원삼은 홈런.
그러니까 내려와야 되겠죠.
예. 황재균의 타구 빠르게 날아갑니다. 힘차게 뻗는 타구 넘어갔습니다. 칠 번 타자 황재균의 스리런 홈런.
풀카운트 바깥쪽 센터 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중견수 뒤로 이동, 타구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어...
넘어갔습니다. 강민호의 동점 스리런, 스코어 육 대 육 동점입니다.
뭐라든지 어, 홈런 스무 개 이상 팀에 나와 큽니다.
큰 타구 날아갑니다. 손아섭의 타구는 담장 근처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손아섭의 보란듯이 솔로 홈런. 이제 사 대 이로 달아나는 롯데자이언츠. 이 구 타격 왼쪽으로 뻗습니다. 이 타구는 좌익수가 뒤로 갑니다.
어, 그죠?
담장을 담장을 넘어갑니다. 전준우의 솔로 홈런 시즌 오 호. 자, 어제 경기도 롯데 타선에서는 홈런이 터지더니 오늘 경기 종윤 이 구 타격 오른쪽으로 쏴 올립니다.
크죠?
박종윤! 이 타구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박종윤의 솔로 홈런 시즌 칠 호. 상대는 사직의 손민한입니다.
달라요.
손아섭 밀어낸 타구, 중견수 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오승환을 상대로 손아섭이 홈런을 뽑아냅니다. 스코어 사 대 삼. 칠 푼 일 리의 타율 다섯 개 홈런 육십일 타점, 왼쪽으로 쏘아올렸습니다.
어.
좌익수 뒤로 계속해서 뻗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오늘 경기 선취 득점을 알리는 전준우의 솔로 홈런,
자, 네,
시즌 육 호 홈런.
예.
이대호가 빠졌고 홍성흔이 빠졌고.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멀리 뻗는 타구 좌익수 뒤로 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자, 지금 조성환 선수가 아, 손아섭 선수는 높은 볼은 좀 아, 어.
어, 그러니까요. 다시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뒤로 넘어갔습니다.
자, 하나와
전준우 오늘 경기에서만 두 개의 홈런을 터뜨립니다.
자, 이게 희망 고문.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 밀어쳤습니다. 자, 좌익수 뒤로 이동. 자, 좌익수 크게 담장 넘어갔습니다. 손아섭 투런 홈런. 손아섭의 투런 홈런, 본인의 시즌 열 번째 홈런.
톱타자 손아섭 사 구째. 역시 쓰리볼이었습니다만 사 구째 만에 오, 큰 타구인데요.
어, 넘어가네.
넘어갑니다. 손아섭의 솔로 홈런 시즌 십일 호. 자, 오늘 첫 타석을 정말 엄청난 타격을 보여주고 있는 손아섭입니다.
자, 오늘 조금 늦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
어, 역시 그 마지막에 팔로스루가 좋았기 때문에 어, 지금 그 약간 높은 볼, 어, 좋은 팔로스루로 인해 가지고 홈런이 됐습니다.
쓰리볼이라면 손아섭 선수가 조금은 더 지켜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결국엔 높은 공에 바로 반응을 하면서 그것